Adult 남자부 82.3 시상합니다. 킹덤 상공 킹덤 대명 정대문
예서 화이팅!
아, 관장님 내려가셨네.
대명 정대문 시상대로 와주세요.
귀 잡아, 귀 잡아. 목기 잡아야지.
쫄았다.
예서야, 귀 잡아.
내려가자. 잡았으면 내려가자.
나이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나!
나이스, 나이스.
오.
다리 캐치하고, 다리 캐치. 다시, 다시. 그래, 겨드랑이 타고.
누구 벤티 지금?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백으로 가자, 백으로! 백!
다리 아니야, 아니야, 다리 올려, 다리 올려. 오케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 돼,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무릎, 무릎.
상대 골반. 무릎 꿇어, 무릎 꿇어. 그렇지. 상대 골반 잡아. 골반 잡고 무릎 집어 넣어보자. 목기 잡혔으면 먼저 뜯어. 목기 뜯어. 목기 뜯어.
뜯어!
골반 잡고 무릎 집어넣어. 목기 뜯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목기 뜯어!
다시 골반 잡고 천천히 천천히 하자 천천히 예선우님 천천히 골반 터치 골반 잡아 골반 잡아 엉덩이 세우고 무릎 집어넣어보자 일어나봐 무릎 집어넣자
골반 잡아!
돌아가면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돌아가면 혼자 다리 캐치 다리 캐치 못 넘어가자 상체 들어봐 상체
안 돼, 안 돼!
5번 매트 링코니브 5번 매트 링코니브
들어봐 상체 들어 돌아가게 하면 안 돼.
다리 터치. 상대 다리 터치.
Nice, nice.
엉덩이, 얼굴 들어, 상체 들어. 팔꿈치 잡고. 그렇지, 그렇지. 중심 앞으로, 중심 앞으로, 중심 앞으로 상대 겨드랑이 파고 겨드랑이 파야지 안 돼. 그렇지. 누르고, 누르고, 무릎 집어넣어봐. 눈이 중심 앞으로, 목 조심, 목 조심, 목 조심, 목 조심. 눈이 목 조심해야 돼. 목 숙여, 턱 당기고. 너무, 너무 앞으로 쏠렸다.
누구 밴티지지?
손 뒤에 손 뒤에 안 돼. 팔꿈치 붙여. 팔꿈치 붙여. 팔꿈치 붙여. 팔꿈치 붙여.
Close 열리는데.
앞으로, 중심 앞으로.
Nice!
양손 다 상대 겨드랑이. 양손 다 상대 겨드랑이. 그렇지. 팔꿈치, 팔꿈치 붙이고. 상대 팔꿈치 붙여.
민정아, 민정아.
그렇지.
시간, 시간 얼마 안 남았잖아.
그냥 그냥 버티라 그래.
야, 다리 벌리고 버티라 해라.
버텨 버텨 그냥 버텨라.
골반 눌러줘. 골반. 골반.
이게 뭐지?
아니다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시간 얼마 안 남았어. 깔고 버티면 돼. 깔고 버티면 돼.
버텨. 버텨.
Nice! 버텨! Nice.